추석을 앞두고 벌초 다니시는 분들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요즘 번식기를 맞은 말벌들의 공격성과 활동성이 매우 높아졌다고 하는데요. 벌집을 제거하던 소방관이 말벌에 쏘여서 숨지는 사고까지 발생했습니다. 부정석 기자입니다.
어제 오후 세 시 반쯤 말벌집 신고를 받고 출동한 마흔일곱 살 이모 소방관. 벌집을 제거하는 동료 소방관을 도우며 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지만 갑자기 달려든 말벌떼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십여 마리에 쏘인 이 씨는 호흡곤란 증세를 보여 곧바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목숨을 잃었습니다.
물린 것 같다.
예.
그러면서 차분 물 한 것 같아. 그래서 내 정수기에 물 차분 물 한 건 딱, 딱 마시자 말고 돌아서게 탁 쓰러지더라고.
예.
지난 사일엔 진주의 한 밤 과수원에서 잡초를 제거하던 팔십 대 노인이 말벌에 쏘여 숨졌습니다. 벌집과는 이십 미터 이상 떨어져 있었지만 말벌들의 공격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앉아서 가만히 누워 계시더라고요. 몸이 이렇게 굳어가지고, 예, 이마에 이런 데 이렇게 벌 쏘인 건지 이렇게 벌겋게 이렇게 좀.
벌쏘임 사고는 벌초를 앞둔 팔, 구월에 집중되고 있는데 지난해 만 사천여 건 중 칠천여 건이 이 시기에 발생했습니다. 올여름 비가 오지 않는 무더운 날씨 탓에 번식기인 구월, 말벌의 활동성과 공격성이 높아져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통상 구월에 왕성하게 활동하고 독성 또한 아주 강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각별한 주의가 요하게 되고 특히 추석, 추석을 앞두고 성모, 벌초 등 야외 활동이 잦아지므로.
벌초 작업을 할 때에는 이처럼 단색의 긴 팔과 긴 바지를 입고 보호 장비를 착용해야만 벌쏘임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 강한 향의 향수를 피하고 벌에 쏘일 경우 소독을 한 후 병원을 찾는 것이 좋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